몰리몰리. 오늘 할 거 있는 거 다 깔 거예요. 전설 다섯 장, 비담 여덟 장, 색종이 약 오십 장, 그리고 신비 백 장. 제일 갖고 싶은 거는 뭐 갖고 싶어요? 제일 일 순위 갖고 싶은 거. 에스더블유씨에 있는 거면 다 괜찮은? 오케이, 접수. 그래서 우리 깔끔하고 깔끔하게 많이 안 바랄게. 여섯 개 중에 우리가 두 개 오늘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해 볼게요. 신비 백 장 슉 먼저 깔게요. 뿅! 어머나, 뭐야? 어? 일단 에스더블유씨에 있는 거 하나 뽑았죠? 다인심 춘대소환서. <laughs> 인정합니다. 번개가 쳤고요. 쳤고요, 쳤고요. 너는 누구니? 응, 아누비스얌. 이 호기 키우셔야죠? 삼 호기인가? 이거 키우면? 오, 번개 쳤어. 세 번째 번개 쳤고요. 찰나는 안 떴지만 너는 누군가? 어허, 드디어 다시 몰리 효과 나오죠? 는 사성이양. 진짜 말랐다고 하자마자 나오는 건 뭐죠? 과연? 응, 물사무라이얌. 조합해야겠네. <laughs> 물사무라이, 오야, 번개 잘 치는데?
No! God, please, no!
불가고일.
아니야, 뭐, 아니야.
맑음을 암시하는 애기라뇨. 나한테 왜 그럴까? 별 개수 봄?
굉장히 옛날 거다. 오호. 옛날 거다 싶으면 찍먹하고 삭제하는 방법. 아니야, 삭제하지 않아. 사성이죠? 사성이 이거 누굴까? 응, 안녕. 안녕, 반가워. 야만왕이야. 별이 네 개. 응, 아누비스 시작. <laughs> 오, 번개 잘 치는데? 별이 네 개. 여기서도 찬란 수호자가. 응, 물금 있지? 삼. 우와! 씨, 스킵했는데 번개 쳤어. 울피에레트. 어떻게 메꿔야 돼? 이렇게 까생이 두 개 남겨놓고? 아씨. 방송하다 머리, 머리 묶고 있어? 이게 뭐야? 무슨 형이야? 어? 공격형이야! 압도적 감사. 뿅!